그거 다 거짓말이에요. 뭘 보험 좋아서 시작을 해요. 하다 보니까 그냥 좋아진 거지. 자, 오늘의 주제는 Brain Connection이에요. Brain Connection. 영어가 오랜만에 나왔는데 brain이 뭐예요? 뇌잖아요, 뇌. 커넥션은 연결하다는 뜻. 뇌를 연결하는 거예요. 근데 뇌를 뭐 뇌끼리 이렇게 그 두 개를 놓고 뭐 물리적으로 연결하다 이 뜻은 아니고, 뇌라는 거는 굉장히 정신의 영역이잖아요. 정신의 영역. 그러니까 그 정신을 연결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, 여러분들 성공하고 싶죠? 그리고 행복하고 싶잖아요. 성공하거나 행복하는 데 있어가지고 어찌 보면 가장 쉬운 방법이 이 brain connection이에요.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성공하고 싶으면 성공한 사람 옆으로 가시면 돼요. 또 행복하고 싶으면 행복한 사람 옆으로 가면 돼요. 그러면 이 성공한 사람의 정신이 본인한테 옮겨오게 돼 있어. 또 행복하고 싶으면 행복한 사람들의 정신이 또 나한테 옮겨오게 돼 있어요. 행복이라는 건 완벽히 정신적인 영역이에요. 행복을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돈이 많고 뭐 맨날 맛있는 거 먹고 뭐 일 안 하고 막 놀고 이게 행복이 아니에요. 예, 그러면은 뭐 전 세계 사람들 다 불행한 거죠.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, 또 내가 하고 싶은 거에 어떤 자세로 임하고, 또 어떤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나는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해석하고, 이런 것들을 행복하게 잘 해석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지, 꼭 남들한테 부러움을 받고 뭐 꼭 존경을 받고 뭐 이런 것만 행복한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 성공하고 싶으면은 성공한 사람 옆으로 가셔야 되는데, 반대로 성공한 사람 옆에를 못 가. 무서워서. 혹은 좀 자기 자의식 때문에 못 가요. 뭐냐면 성공한 사람 옆에 가면 오히려 자존감이 막 무너지는 경우가 있어요. 무너져요. 그래가지고 오히려 성공한 사람 옆에 있으면 막 주눅 들고 막 무섭고 두렵고 이럴 수도 있는데, 그거는 굉장히 쓸데없는 거고 필요 없는 거고, 성공한 사람 옆에 가면은 뭐라도 하나씩 굉장히 배울 게 많아요. 예, 사소하게는 진짜 자신감 있는 표정, 뭐 걷는 걸음걸이, 이런 제스처 이런 것까지도 자기도 모르게, 성공한 사람들도 자기도 모르게 막 하거든요. 근데 또 배우는 사람도 자기도 모르게 하게 돼서 자기도 모르게. 그러다 보면은 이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은 본인도 성공하는 그 레벨이나 그 방향으로 가게 돼 있는 건데, 조금 이제 어울리시는 사람들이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과 자꾸 어울리면 막 부정적인 얘기만 많이 하고 막 한숨 쉬고 막 안 되는 얘기하고 막 실패하는 얘기하고 이런 얘기를 하다 보면은 그 뭐가 되겠어요? 안 되는 거지. 특히 우리 영업 조직은 들어오시는 분들이 너무 다양해가지고 좀 잘한 사람 못하시는 분 꼭 나누기 그렇지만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요. 여기서 본인이 누구랑 어울리는 본인 선택이지 자기가 굳이 어디에 막 끌려 들어갈 필요는 없는 거예요. 근데 보험은 전부 다, 보험 영업은 성공하려고 시작을 했지 다른 이유가 없어요. 뭐 보험 좋아서 그거 다 거짓말이에요. 뭘 보험 좋아서 시작을 해요. 하다 보니까 그냥 좋아진 거지. 그냥 편견만 많이 사라지고 그런 거지, 절대 보험 좋아서 시작하는 경우가 거의 없고 다 돈 벌려고 시작하는 거예요. 성공하려고.
근데 성공하려고 시작한 사람이 어울리는 사람은 성공 못한 사람들이랑 매일 어울려. 그럼 성공하겠어요? 못하겠어요? 못하는 거죠. 못하는 거지. 그러니까 성공한 사람들이랑 어울리라는 뜻이고, 그리고 또 사람이 행복하려고 또 돈도 벌고 또 성공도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. 성공이랑 행복이랑 항상 같은 게 아니에요. 성공했지만 행복 안 할 수도 있어요. 성공했을 때 이 희열은 그닥 오래를 못 간다고 난 봐요. 스포츠 선수가 금메달 따잖아요. 그때는 굉장히 희열을 느끼고 행복한데 그 다음에 별로 행복하지 않다고 하더라고요. 왜냐면 그 순간 다음에는 다시 또 현실이 다가오고 막 하니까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즉 행복은 성공이랑 조금 별개일 수도 있는데 어찌 보면, 근데 행복은 자기가 세상을 해석하는 능력인 것 같아. 사실은 저도 뭐 놀라면 또 얼마든지 놀 수 있어요. 근데 기본적으로 나는 일을 좋아하는 사람인가 봐요. 회사에서 일할 때가 제일 행복하고, 누구랑 대화하고 있을 때, 연락 받을 때, 또 내가 연락할 사람 있을 때, 뭐 이렇게 또 이런 영상을 찍으면 또 여러분들이 이제 봐줄 때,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일이니까 이런 게 더 행복한 것 같아요. 근데 반대로 어디 나가가지고 뭐 한 2주 동안 뭐 여행을 간다. 이게 뭐 며칠은 괜찮을 수 있어. 근데 뭐 한 5, 6일 지나면 막 심심하죠. 오히려 막 심심하고 해야 될 일 안 해서 불안 갖고 이런 게 있거든요. 그래서 딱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때가 행복한데, 근데 안타깝게도 일부의 사람들은 자기의 일을 하면서 아우 이거 하기 싫은데 하고 막 억지로 하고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럼 똑같은 일을 하면서도 저랑은 좀 차이가 있죠. 절대 행복할 수가 없지. 자기가 하는 일에 불만이 그렇게 많은데 어떻게 행복할 수가 있겠어요. 그러니까 내가 행복이라는 건 내가 이 상황에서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내가 해석하는 능력에 따라 행복의 여부가 정해지는데, 그거는 이제 많이 단련된 사람이 아닌 경우에는 쉽게 따라하기는 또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그분들이랑 좀 옆에서 같이 얘기해보고 가깝게 지내보는 게 좋아요. 그러면 그분들이 또 역시 아까 성공한 사람처럼 어떤 제스처나 말이나 말의 그 뜻과 방향이나 이런 것들이 다 행복하는 쪽으로 이제 향하게 돼 있거든요. 그거를 본인이 옆에서 보면서 따라가는 거예요. 이게 brain, 즉 정신을 내가 커넥션, 연결을 하는 거예요. 행복하는 사람이나 성공한 사람한테 연결을 하다 보면 본인 그렇게 된다는 거죠. 반대로 얘기하면 좀 아직 성공하는데 어려워 보인다. 그 다음에 저 사람은 또 행복하지 않아 보이고 항상 불평불만이 많다. 이런 분들은 조금 거리를 두는 것도 좋은 계획입니다. 어떻게 보면 전략이에요, 전략. 계획보다는. 지금 2023년도에 사실은 빈부격차 앞으로 좀 심해질 거라고 전문가들이 내다보고 있어요. 그 얘기는 불행한 사람은 계속 불행할 것이고 또 행복한 사람은 계속 행복할 것이고 성공한 사람은 더 성공할 것 같고 또 안 되는 사람은 더 안 될 것 같다 하는데, 여러분들 혹시 중간이라면 지금 이 상황에서 어디랑 연결하느냐에 따라 본인의 성공과 행복 여부가 달라진다는 거예요. 오늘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